ChangeMaker? Changemaker란 각자의 위치에서 사회 문제를 해결하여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내는 사람입니다. 더 나은 세상을 위해 일하는 사람. D-well은 그들이 모여 긍정 에너지를 주고받으며 더 나은 세상을 함께 꿈꾸는 걸 응원하는 커뮤니티 하우스입니다. 서울숲에서 1분 거리에 위치한 3층의 붉은 벽돌집. 16명의 change maker들은 2, 3층에서 따로 또 같이 생활하게 됩니다. 이곳에서 그들은 거실에 모여 이야기를 나누고 주방에서 함께 만든 요리를 나눠 먹으며 가끔은 옥상에서 파티를 즐기며 서로의 꿈을 이야기합니다. 1층과 지하에 위치한 d-well 살롱은 일하거나 수다를 즐기기도 하고 때론 토크 콘서트를 통해 서로의 지식과 정보를 공유하기도 합니다. 함께 살며 서로에게서 아이디어와 용기를 얻는 집, 함께 성장하며 삶이 풍성해지는 순간들을 경험하는 집, D-well을 통해 더 나은 세상을 향한 변화가 더 빨리, 더 크게, 더 많이 이루어질 수 있다고 믿습니다. 다양한 사람들과 함께 꿈꾸며 일상을 함께하는 change maker들의 커뮤니티 하우스 d-well. D-well의 꿈은 계속됩니다.
예!